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행하는 믿음을 원하시는 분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멘. 자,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자, 아브라함은요, 결코 이때 의롭다 하심을 처음 받은 게 아닙니다. 자, 그는요, 이미 오래전에 의롭다 하심을 받았고, 예, 근데 그 의롭다 하심을 받을 당시에 그가 행한 것은 분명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 그저 전적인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성경에요, 분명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 예, 그것의 폐해로 인해서요, 믿음으로 받는 칭의 또는 구원의 진리가 워낙 위협을 받고 있는 실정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행함을 믿음의 위치로 갖다 놓는 잘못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의롭다 하심, 그건요, 분명 믿음으로 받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 이십일 절이 말씀하려는 건 무엇일까요? 자, 다시 아브라함 이야기로 돌아가서요. 그가 칭의를 받은 후 오랜 세월이 흘러 어느 날, 예, 그는 자신의 믿음을 행함으로 드러냈습니다. 믿음으로 받은 칭의를 이처럼 행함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받은 것이었습니다. 이것이요, 이십일 절이, 어, 이십일 절이 말씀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진짜 믿음입니다. 바로 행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요, 제게도 행하는 믿음을 기대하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자, 이렇게 칭의와 관련해서요, 믿음과 행함은 결코 적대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함께 일합니다. 믿으면 칭의를 받고 칭의 받은 자는 믿음을 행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지식으로만 가지고 있는 믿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멘. 자, 세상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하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다 칭의받는 믿음 혹은 구원받는 믿음을 가졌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자, 이들의 믿음은요, 대부분 지식으로만 가지고 있는 믿음, 그것에 불과합니다. 지금 읽은 십구 절이요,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라고 말씀하는 것처럼요, 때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한 분이라고 하는 것 같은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출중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결코 칭의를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자, 사실요, 역시 십구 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귀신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귀신도요, 하나님처럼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귀신들은 하나님에 관해서 보통 인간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요, 결코 귀신은 칭의받지 못합니다. 세상에 귀신이 구원받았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 귀신도요, 하나님을 믿지만 그 믿음은 결코 구원받는 믿음이 아닙니다. 따라서요, 성경이나 혹은 신학 지식이 많다고 해서 그것으로 내가 구원받았다 이렇게 착각하면 결코 안 됩니다. 이런 사람은요, 나중에 크게 후회할 날이 옵니다. 바로 열리지 않는 천국 문 앞에 섰을 때입니다. 칭의 또는 구원을 받기 위해 필요한 믿음, 그건요, 많이 아는 지식이 아니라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값을 대신 치르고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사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나의 구원을 위해서 전적으로 그분만을 의지하는 믿음. 이 믿음이 바로 칭의와 구원을 받는 믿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행함으로 산 믿음을 갖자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생생히 살아있는 믿음을 위해서요, 믿음을 행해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행해야 할까요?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사실 무엇을 행하느냐 보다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어떻게 행하느냐입니다. 뭔가 특별한 일을 행하는 게 아니라요, 일상을 늘 이런 인식을 갖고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건 역시도요, 그리 대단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시면서 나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다. 내 모든 생각도 다 알고 계시다. 그리고 내게 매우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신다. 이를 위해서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또 필요한 능력을 주신다. 그리고 내가 행한 일들이 성공을 했든 못했든 그것과 상관없이 예수님은 늘 나를 사랑하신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와 주인이시다. 자, 이런 인식 속에 살아갈 때요, 제 믿음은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믿음이 행함을 더욱 능력 있게 만듭니다. 더불어서요, 제 믿음은 죽지 않고 예, 더욱 활력 있어집니다. 또 한 가지 보너스가 있다면요, 기적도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도요, 신앙생활을 그저 머리와 입으로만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행함도 함께 해야겠습니다. 그래서요, 몸이 더 피곤할 수도 있죠. 예, 그렇긴 하지만 이를 통해 받는 축복이 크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요, 행함으로 믿음을 더욱 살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행하는 믿음을 원하시는 하나님, 제가 지식으로만 갖는 믿음이 아니라 행하는 믿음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오늘도 저의 일상을 행함으로 믿음을 더욱 살리는 그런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칭의 받고 구원받는 전적으로 예수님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